근데 이게 원? 사 먹을수록 이득인데. 일 점 오 배 더 커진 당당치킨이 나왔대. 가격은 구천구백 원. 비교를 해보려고 육천구백구십 원짜리도 사왔지. 육백구십칠 그램. 천사십오 그램. 진짜 딱 일 점 오 배네. 다리 크기는 엄청 차이가 커. 작은 거부터. 음, 그냥 우리가 아는 치킨 맛. 이번엔 큰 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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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도 일 점 오 배로 맛있어졌어. 비비큐나 비에이치씨 후라이드 느낌? 요즘 치킨 한 마리 시키면 배달비 포함 이만 오천 원인데 이거 먹을 수 있으면 맨날 먹겠다.